한국 국채, 기술적으로 11월 말 물결표 사인 12월 초 금리 단기 고점 가능성도 한국 채권 시장의 소위 연말 효과를 적용 시 11월 말 물결표 사인 12월 초가 기술적으로 금리 단기 고점일 가능성이 있다. 금리 상승폭은 2016년의 경우를 제외하고는 가장 크다. KB증권은 국고 10년 1.8% 위에서 장기 투자기관은 일부 분할 매수를 고려할 수 있다는 전망을 유지한다. 다만 금리 방향성은 무역 협상에 따라 결정되는 가운데 홍콩 시위 등으로 반락시 익절, 손절 등으로 금리 하단도 처음 예상보다는 점차 제한될 수 있다는 전망도 유지한다. 주 후반부터는 11월 금통위 대기 장세가 예상된다. 연말 효과 과거 사례 해마다 배경은 다르지만 4분기에는 금리 상승, 크레딧 스프레드가 확대되는 연말 효과가 있다. Taper tantrum 금리 급등을 겪은 이후 2013년 12월 FOMC에서 연준이 테이퍼링을 발표할 것이라는 전망으로 금리는 그 전부터 상승했다. 2014년 4분기에는 테이퍼링 이후 연준이 금리 인상을 서두르지 않을 것이라는 인식으로 금리 상승은 제한적이었다. 2015년 4분기에는 연준이 금융위기 이후 처음으로 금리를 인상한다는 경계감으로 12월 FOMC를 앞두고 10월 말부터 금리가 상승했다. 당시 국고 10년 금리는 30bp 상승 후 11월 중반 물결표 사인 12월 초를 고점으로 12월 FOMC 인상 후 불확실성 해소 등으로 하락했다. 2016년에는 국제유가 하락에 따른 디플레이션 우려, 브렉시트 등으로 국내외 금리는 7, 8월에 사상 최저치를 기록했다. 그러나 3분기 들어 경기 펀더멘털이 더 이상 악화되지 않는 가운데 11월 초 미 대선에서 예상외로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되며 금리는 급등했다. 9월 전후부터 상승한 국고 10년 금리는 12월 중반에서야 급등세가 진정되었고 그 폭은 75bp 수준에 달했다. 2017년은 2016년의 금리 급등 경험 및 당시 금리 인상 가능성 부각 등으로 9월부터 금리가 상승했다. 국고 10년 금리는 두 달여간 35bp 수준 상승 후 11월 금통위 금리 인상을 앞두고 하락 전환했다. 2018년은 4분기 큰 금리 상승이 없었다. 당시에도 11월 금통위 금리 인상이 단행되었으나 마지막이라는 인식 등으로 금리는 하락 흐름을 보였다. KB리서치 모닝코멘트 오늘의 관전 포인트 미중 무역 협상 관련 언론 보도가 엇갈리면서 미 증시는 강보합 마감. 화웨이 거래 제한 조치 91회 결정 전일 한국 증시는 무역 협상 기대감과 외국인의 차익 매물이 맞물리면서 속도 조절 구간에 진입하며 보합권 등락 무역 협상 이슈가 중요하지만 증시가 고점 부근에 다다르며 소강 상태에 진입. 개별 모멘텀 등락 장세 연장 미국 증시 동향 미국 증시 미국과 중국의 무역 협상 관련 소식이 엇갈린 가운데 소폭 상승 마감 마이너스 11월 NAHB 주택시장 지수는 70으로 전월 71에서 하락해 시장 전망치 71을 하회하면서 다소 부진. 업종별로는 기술주가 0.25% 상승, 에너지는 1.33% 하락. 달러 미 원자재 시장 동향 달러 인덱스 97.79, 마이너스 0.21%, 미중 무역 협상 불확실성 지속에 미 채권 금리 하락과 함께 사흘째 약세 유가 57.05달러 슬래시 사인 배럴, 마이너스 1.16%, 미중 무역 협상 불확실성의 하락 금가격 1471.90달러 슬래시 사인 온스, 플러스 0.23%, 미중 무역 협상 기대 감소의 상승. 중국 증시 동향 중국 증시, 기술적 반등에 힘입어 2900pt 선 회복. 외국인 자금, 후 슬래시 사인 선구통자금, 3거래 1연속 순유입. 홍콩 증시, H주 유통 주식수 확대 개혁, 전유통, 전면 실시 소식에 1%대 상승. 인민은행, 역아어피 운영 통해 1,800억 위안 규모 유동성 공급, 7일 물금리 2.50%, 기존 대비 5bp 인하, KB리서치 헤드라인 샵사인 매크로 슬래시 사인 strategy 경제 미국 10월 FOMC 의사록 preview 마이너스 12월 동결전망을 견고히 하는 계기 김두원, 10월 의사록에서 확인할 이가지. 1. 10월 결정의 배경. 2. 파월이 언급한 전망의 변화 조건. 10월 FOMC 변화의 배경은 1. 대외 불안 요인 경감과 2. 선제적 금리 인하 효과의 가시화. 파월이 언급한 전망의 재설정은 경기와 물가 흐름과 연관이 깊다는 점에서 12월 동결의 무게 채권 KB Bond 11월 3주 연말 효과에 대한 소고 김상훈, 임재균 크레딧 KB 크레디트 신, 예대율 맞이할 준비는 마무리 전예현 계량 분석 KB 퀀트 마이너스 2020을 보는 톤의 변화 또는 강화 플러스 사인 3Q 19 돌아보기 김민규 해외 주식 KB 해외 주식 일본 경기 방어주 선호 변동성 확대 국면 예상 아심 후세인 샵사인 industry 슬래시 사인 company 아모레지 hold 이익 turnaround 기대감은 연주가의 선반영 박신혜 주가 3개월간 54% 급등. 현주가 2022 PER 33배 수준으로 valuation 메리트 제한적. 2022 매출 플러스 7%, 영업이익 플러스 28% 전망. 아모레퍼시픽 실적 turnaround 기대되나 이니스프리와 엣위드 부진은 지속될 전망. 메지온 14만 410, 아하 2019 장관기, 메지온, 폰탄 수술 환자 관리 새로운 패러다임 제시 이태영, 메지온, 임상 3상 결과를 바탕으로 내년 1분기 중 허가 신청 목표. 폰탄 수술 환자의 예후 관리에 대한 새로운 지평 제시. 임상 3상 성공을 가정한 예상 파이프라인 가치 밴드 1조 7,150억 원 물결표 사인 6조 2,962억 원 이트, positive, 주도주의 귀환, 김동원 디스플레이 슬래시 사인 가전, positive, 폴더블폰 승자, winner, 삼성전자 김동원 통신장비 슬래시 사인 스마트폰 폴더블폰.
성장의 기회 이창민 증시 빅데이터 매지온, 오리나, SJ그룹, 김태희, 인구구조, 전승지, 옵트론텍, SL, 임희연 글로벌 증시. 이 보고서에 포함된 의견이나 전망은 해당일 당시 당사의 전문적인 판단을 반영하는 것이며 통지 없이 변경될 수 있습니다. 당사는 이 보고서의 내용에 의존하여 행해진 누구의 어떠한 행위로부터 발생하는 결과에 대해서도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이 보고서는 당사의 동의 없이 어떤 형태로든 복제, 배포, 전송, 변경할 수 없습니다.